안녕하십니까. 다음은 똑똑한 주문 고객용 그 마이페이지 계속 기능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이페이지에 대해서 고객용 좀 설명 좀 해드릴게요. 그 기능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 어플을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을 설치하게 되면 이게 똑똑한 주문 고객용이 설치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똑똑한 주문 보면 밑에 마이페이지가 있습니다. 마이페이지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마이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맨 위에는 상품 구매 내역이 있으면 위에 뜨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눌러보시면 구매한 내역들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유 리턴 포인트라는 것은 저희 톡포인트를 의미를 하고 있죠. 톡톡포인트. 현재 60만 436 RP, 리턴 포인트의 약자를 사용을 해서 RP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주식 구매 가능 포인트는 뭐냐면 리턴 포인트를 주식을 가능할 수 있게끔 포인트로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전환한 포인트가 이렇게 이제 45,000 RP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메인 회원 카드 번호라는 게 뭐냐면 여기 카드를 저희가 10장까지 이렇게 한 사람당, 한 계정당 10사람까지 등록, 10장까지 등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재 메인 카드 번호가 나와 있고요. 등록된 카드 수량이 현재 3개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메인 카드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사용할 때는 카드 10장을 동시에 긁는 게 아니겠죠. 3장을 뭐냐면은 필요한 카드를 긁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결국은 왜 이 기능을 사용했냐면 여러분의 각 그 추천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친구 추천이라는 게 있어요. 지인 추천. 그래서 거기와 또 연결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라는 사람이 추천을 카드를 선물했을 때 거절하지 마시고 나 이게 있는데 하지 마시고 이렇게 받을 수 있게끔, 그래서 최고 10장까지 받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누르게 되면 이제 카드가 바뀌어요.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0054로 사용하실 때는 0054를 추천한 친구에게 약간의 수수료가 그 친구 추천 이득금이 포인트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 밑으로 하게 되면 또 이 카드를 선물해 준 이 친구한테 또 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9800을 사용하게 되면 9800에서 선물한 친구에게, 결국 이 카드는 통합으로 이 한 계정 리턴 포인트에 다 물려 있다고, 잔액에 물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웹카드 결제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저희 전용 단말기에 QR 버튼이 있어요. QR 버튼이 있는데 저희가 결제하는 방법이 포인트 사용하는 방법 또는 적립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카드를 리딩, 단말기에서 리딩하는 실물 카드가 있어서 지갑에서 빼서 멤버십 카드를 저희 KCB 카드를 제시하는 방법이 있고, 그러면 리딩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휴대폰 넘버링, 휴대폰 번호, 카드를 안 가져갔을 때 휴대폰 넘버링을 패드에 입력을 해서 또는 불러줘서 적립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세 번째, QR이 있는 데가 있어요. 장비가. 그 장비에 이렇게 QR을 스캔을 딱 이걸 대주면 돼요. 그러면 바코드를 인식을 해서 적립되는 방법 세 가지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 보유 카드 현황은 이렇게 세 개 있다. 메인 카드 뭐 선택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뀌어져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KCB 카드 구매는 이렇게 구매할 수 있게끔 내가 선물할 수가 있어요. 아는 지인들한테. 그래서 현재 저희가 일반 카드가 10,000원, VIP 카드가 20,000원인데 저희가 이제 이벤트성을 해서 10,000원짜리 한 장 구매하게 되면 4,000포인트를 넣어드리고요. 20,000원짜리를 사용하시게 되면 10,000원짜리 50%를 적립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각 카드마다 수수료가 약간씩 적립 수수료가 좀 달라집니다. 일반 카드냐 VIP 기능 카드냐에 따라서. 그래서 필요하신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카드 등록 대행이라고 있어요. 내가 그 카드를 뭐 10장을 살 수도 있고 20장을 살 수도 있는데요. 그럼 내 지갑 속에 지인 있죠. 지인들. 휴대폰 알죠? 그래서 이렇게 휴대폰 번호 누르시고 아는 지인 우리 이름 안 해도 돼요. 호칭 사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안에 카드 넘버링 있겠죠. 저희가 16자리죠. 0001 24 32 이렇게 해갖고 누르시게 되면 그 카드 번호를 등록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등록이 됐는지 내가 추천이 되었는지, 등록이란 거는 내가 추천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추천 등록 리스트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카드 넘버링 나오죠. 내가 구매한 카드로 선물을 했고, 3161가 뭐냐면은 그 휴대폰 번호 뒷자리입니다. 뒷자리, 네 자리. 그래서 아, 이게 뒤에 네 자리를 보고 구별하시게끔. 그 다음에 이 VIP 카드냐 일반 카드냐의 차이는 뭐죠? 예, 요걸로 확인할 수가 있다. 내가 VIP 카드를 샀으면 당연히 VIP 카드가 이렇게 보여줄 거고, 일반 카드를 샀으면 일반 카드가 이렇게 표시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추천 여부가 나오는데 등록 일자는 말 그대로 이제 오늘 등록을 해서 오늘 등록 날짜가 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 추천 여부가 최초 추천인이라고 나오는데 저희는 10장까지 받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추천인은 최초 추천인은 한 명만 적용이 됩니다. 먼저 구매해서 지금 빨리빨리 하는 게 낫겠죠. 최초 추천인에게는 어떤 혜택이 주어지냐면은 내가 이제 카드를 친구 추천했는데 내가 최초 추천이 됐어요. 그러면 내가 최초 추천한 친구가 포인트를 10,000포인트를 적립을 받으면 10%를 최초 추천인에게 드립니다. 그럼 1000포인트가 들어오겠죠. 예. 그리고 여기 뭐 보시면 최초 추천이 안 된 경우도 있겠죠. 놓친 경우가 있으면 아이디가 아마 뜰 거예요. 이렇게 암호화돼서 아이디가 뜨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추천인을 뺏긴 거예요. 딴 사람이 먼저 하신 거예요. 그러더라도 내가 카드 값을 샀잖아요. 그러면 그 매출에 대해서 0.2%가 들어가요. 매출. 이게 포인트를 적립받은 거는 10분의 1이잖아요. 예를 들자면 10%를 적립받았어요. 이 친구가 최초 이렇게 10만 원치 물건을 사니까 매장에서 쇼핑몰에서 10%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만 포인트가 들어와서 1000포인트를 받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그 매출이니까 10만 원에 0.2%가 되는 거예요. 0.2%, 0.2% 얼마죠? 계산해 보십시오. 2%면 2,000원, 200%, 200포인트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200포인트. 기본적으로 100만 원이면 2000포인트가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언제까지 들어오겠어요? 평생 내가 저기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평생 매출에 대해서 포인트가 들어온다. 0.2는 본사에서 넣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본인 최초 추천인은 그 포인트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최초 추천인 같은 경우는 0.2 플러스 최초 추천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적립받은 포인트에 10%까지 더 들어올 수 있게끔 VIP 카드는 혜택을 주어놨고, 일반 카드는 그렇게 안 되고 그냥 매출에 대한 0.2%만 회사에서 지급을 해드린다. 0.2%를 포인트로 환산해서 지급을 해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포인트가 나오죠. 이렇게 많은 사람 추천을 저도 했죠. 그래서 친구 추천을 약간 좀 고도화하고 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렇게 또 개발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드 추천 등록 리스트는 아까 제가 했고, 일반 추천 등록 리스트, 카톡 친구 추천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카드값이 10,000원, 20,000원이니까 아우 난 부담스럽다. 근데 지인들한테 좀 알리고 싶다 하면은 카드를 구매하지 않고도 추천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를 해놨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 메인홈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저희 거는 여기 보면 친구 초청이라고 있어요. 여기 친구 초청 이렇게 눌러보시면 가운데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카드 목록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 보시면 톡 1에서 하게 되면 이렇게 친구 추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장까지 이렇게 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 번에 이거 쏘게 되면 10명씩 나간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하게 되면 진짜 제가 저한테 한번 보내볼게요. 이렇게 제가 보내볼게요. 자, 보내볼게요. 다시 한번 눌러보고 저한테 내가 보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보면 이렇게 나오죠. 자, 중요한 거는 이걸 누르고 이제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여기 추천인이 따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추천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추천이 됐으니까 이제 뭐가 나오겠어요? 예, 약간의 수수료가 나옵니다. 포인트가. 근데 1% 줘요. 그 사람이 적립받은 그 포인트 금액의 1%. 1% 예를 들면 아까 이야기했죠. 10만원어치 구매 매출이 있나서 10% 쇼핑몰에서 매장에서 샀더니 10% 10,000포인트를 주니까 10,000포인트에 1%. 그러니까 얼마죠? 100% 주는 거죠. 100포인트 준다는 거죠. 예. 그 내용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일반 추천 등록 리스트. 내가 이제 카톡 친구 추천했을 때 똑같이 예, 등록 리스트 가입이 된 명단들이 쫙 나오죠. 예. 요것도 뭐 많아지면 좀 금액이 커지겠죠. 예, 적립받는 금액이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는 뭐냐면은 이거 중요한 부분이죠. 예, 이제 내가 사용했던 이제 그 뭐죠? 적립 및 사용 내역 그 리스트예요. 레포트라고 리스트 레포트 발생 내역 리스트. 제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여기 8월 22일자 9824 추천 통합 수수료 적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6포인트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6포인트, 뭐 추천 통합 9824 추천 통합 이사 또 적립 3포인트 이렇게 들어왔고요. 이게 쉽게 말해서 9824에서 이렇게 수수료가 이제 들어가죠. 또 한번 볼까요? 방문 매우 이용 매출, 저희들은 온라인 오프라인 회원이 사용했을 때 일어나는 그 매출에 대해서 이렇게 올라오게끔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8월 22일자 이거 한번 볼까요? 5포인트 들어왔네요. 자, 상위 추천인에게 적립이 뭐냐면은 먼저 내가 50포인트를 받았단 말이에요. 물건을 그 방문 베스트 상품에서 물건을 하나 샀는데 저한테 50%가 들어왔죠. 그러면 나도 누군가 추천을 했겠죠. 그러면 그 50포인트 중에 5%를 자동으로 상위 추천인에게, 친구한테 제가 주게끔 돼 있어요. 내가 50을 받아서 고맙다, 나를 이런 서비스에 추천해서 고맙다고 5% 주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이제 들어오는 입금 내역들이고요. 입금이랑 포인트가 이제 들어왔다는 거죠. 이렇게 한번 볼까요? 또 쭉 한번 볼게요. 예. 쭉쭉쭉쭉쭉 이렇게 쭉 계속 올라오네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이 포인트, 회원들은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오게끔 되십니다. 예. 통합 수수료 적립 계속 이렇게 올라오네요. 예. 포인트 이체, 수신자 뭐 쭉 이렇게 올라오죠. 상위 추천인에게도 주고 나도 받고 이런 식으로 예. 예, 계속 적립해주고 이렇게 올라오고 이게 보이시죠? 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레포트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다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모바일 브랜드 쿠폰샵이 뭐냐면 이거 누르면 바로 우리 그 저기 들어갈 수 있게끔, 잠시만요. 뭐야? 이거 빼버려야 되는데 이건 지워버릴게요. 자, 리턴 포인트 개인간 이체 P2P입니다. 개인간 이체, 이거는 뭐냐면은 회원들끼리 내 포인트를 주고받고 할 수 있게끔 제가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폰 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75328483 이렇게 조회 누르게 되면 이체 가능한 폰 번호입니다. 요게 나오죠. 입력하신 폰 번호 포인트가 이체됩니다. 이체된 포인트 이렇게 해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가입되지 않은 폰 번호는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내가 보유한 포인트, 이제 이체 수수료가 나오고, 이체 수수료는 포인트가 500포인트가 있어요. 근데 이제 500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테스트 버전이라서 지금 제로로 되어 있는데, 요게 보이면은 포인트 예를 들면은, 뭐 좀 포인트 놓고 비밀번호 3, 여러분 비밀번호 설정해야 돼요. 개인정보 가입하면. 그래서 이체하기를 눌러주면 돼요. 이체하기 한번 해볼게요. 네, 이체됐다고 뜨죠. 이런 식으로 P2P 우리 계좌이체처럼 포인트도 이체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능이 하도 많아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기부할 수 있게끔 좀 해놨어요. 기부. 이제 기부는 이렇게 내가 포인트 있으면 회사 정보를 봐요. 저희가 올려두는 회사 정보. 그러면 회사 정보가 나오면 포인트 기부하러 이렇게 가서 그 회사에다가 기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약한 이제 종교단체라든지 뭐 이렇게 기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들이 이제 선정해서 아, 이건 기부합시다 하고 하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기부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 포인트는 종합 포인트, 종합 쇼핑몰이 있기 때문에 뭐 쌀도 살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되기 때문에 현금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처럼이에요. 그 다음에 초청 선물 쿠폰 구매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선물을 사서 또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카드를 구매하고 좋은 제품들을 좀 올려놔서 선물 쿠폰으로도 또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죠. 브랜드 쿠폰샵처럼. 그 다음에 이제 똑똑한, 그 다음에 제휴사 포인트 사용하기는 뭐냐면은 여러분 우리 제휴사들이 이제 많이 들어와요. 그러면은 제휴사 포인트는 통합이 아니고 그 매장에서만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할 때 5만 포인트잖아요. 그럼 그 매장 가서 이거를 보여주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맞나? 이렇게 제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제휴사 포인트 보유 현황. 예. 그래서 포인트 보유 현황과 사용하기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엔 똑똑한 코인이라고 저희가 이제 똑똑한 코인을 저희가 이제 발행을 해서 서비스 차원에서 새로 들어오신 분들 100개씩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가치성 100개면은 이제 현재 1코인의 가치, 저희가 이제 1000포인트, 10포인트로 가치를 합니다. 그래서 총 가치 1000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가지고 계시면 또 저희가 이제 가치성을 더 올리겠죠. 지금은 별 큰 메리트가 없어요. 비트코인도 처음에 뭐 지금의 1억 6천 뭐 이렇게 된다지만은 처음에는 뭐 피자 한 판, 네, 피자 값을 이제 코인을 줬다 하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똑똑한 코인 전환할 때는 이런 식으로 코인 지갑을 설치하세요. 그러면 진짜 실제 코인을 저희가 드립니다. 해가지고 그러면 코인 지갑을 이렇게 설치하게 되면 URL이 코인 지갑 그 URL이 이렇게 접속이 됩니다. 제 똑똑한 코인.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서 회원 가입하셔서 코인 주소를 생성해서 여기다 입력을 해주세요. 코인 주소를 그대로 저장시켜주면 저희가 그 코인 주소로 하고 여기 부여된 저희가 임시로 부여된 거죠. 저희 자체 플랫폼에서 된 것은 저희가 회수를 합니다. 삭제하고 실제 코인을 저희가 넣어드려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코인 설명 끝났고, 그 다음에 주식 구매 포인트로 전환하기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통일전자주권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도 살 수 있게끔 아까 이야기했죠. 주식 포인트로 주식을 살 수가 있는데 전환 비율은 이제 90%입니다. 10%는 차감하고요. 차감하고 90%만 90% 환산해 가지고 이렇게 주식을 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전환 포인트는 이 금액 내에서 주식을 살 수가 있고, 비밀번호가 나와 있어요. 비밀번호는 그 아까 이야기한 계좌이체, 계좌이체가 아니라 저기 비밀번호, 포인트 이체 비밀번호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리턴 포인트로 이제 주식 구매 이렇게. 그러면 제가 현재 한 주당 2000RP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잔여 구매 수량이 이렇게 지금 남아 있다는 거예요. 저희가 50만 주를 지금 올려놓은 상태인데, 그래서 포인트 갖고 주식을 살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무상으로 지급받은 포인트 가지고 저희가 포인트 줄 때 유상 아니에요. 뭐 또 누가 뭐 충전 이야기하는데 저희 충전 안 합니다. 저희는 정확히 물건을 구매했을 때 저희들이 이제 무상으로, 우리가 그 엔크림 보너스 카드나 뭐 이마트 가보시면 물건 사면 무상으로 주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는 포인트 멤버십 회사예요. 예. 그래서 그거 좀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을 샀으면 이제 지갑을 가지고 있으면 실주권, 그 코인처럼 실제 코인을 다 주세요 하듯이 실주권 교환 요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환 지급 요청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이따가 2, 3일 안에 저희들이 실주권으로 이제 교환 요청을 하는데, 이 실주권 이제 구매 서비스는 저희가 2026년 내년부터 이제 서서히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아니, 내년이 아니구나. 통일전자주권 발행을 해야 되니까, 예, 통일전자주권을 발행해서 여러분 증권계좌를 개설하시고 증권계좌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넣어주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유 현황 및 제가 이제 테스트를 세 줄을 지금 했는데, 이제 여기 이제 6,000 RP 보유 주식 가치 포인트에 이렇게 2012월 현황 계산 증권계좌 하는데 좀 약간 12월까지 해서 지금 저희가 진행 오픈하려면 약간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해가지고 자본증자도 좀 있어야 되고 해서, 그래서 구매한 날짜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일반 입점 매장 신청하기예요. 저희들이 온라인에서도 물론 그 영업점들이 오프라인 쪽에서 해가지고 일반 입점을 영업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 온라인에서도 바로 다이렉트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음 누르시고 여기 매장명, 사업자 번호, 뭐 주소 있죠? 이거 다 하십시오. 이렇게 입점비는 10만 원이고요. 서버 유지 관리비가 있습니다. 은행명 누르시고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직영 입점 매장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매장이 저희가 온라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온라인 매장은 직영 입점 매장과 일반 입점. 일반 입점 매장은 그냥 내가 물건을 올리는 거예요. 내가 내 매장에 물건을 올려서 이제 그 쇼핑몰처럼 판매를 하는 거고요. 직영 입점 매장은 프랜차이즈 방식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똑똑 할인몰인데, 똑똑 할인몰에 저희가 10만 가지 상품이 있는데 거기에다 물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10만 가지를 당겨와서 그냥 물건을 판매하게 되고, 저희 똑똑 할인몰에서 물건을 다 발송을 다 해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수수료를 이제 가져가게끔 돼 있는데, 이 똑똑 할인몰은 제품이 저기 일반 그 온라인보다 더 싸요. 저희들가 회원제몰이기 때문에 B2B 도매몰이, 도매점이 여러분이 이제 도매 장사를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예, 내 선물 쿠폰방. 이제 선물을 받았다든지 내가 나한테 선물을 보내서 선물을 다시 보낼 수 있게끔 이 내역이 나와 있어요. 뭐 받은 선물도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홍삼골도 이렇게 받았다. 그러면 이거는 다 살 수 있게끔 돼 있다. 예, 선물 쿠폰방이고요. 그 다음에 정보 수정이 있어요. 정보 수정을 위에 보면 패스워드 내가 그 변경을 시키면 변경 누르시고 패스워드 변경하시면 돼요. 해당하는 거. 이체 비밀번호 변경시키면 이체 비밀번호 변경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폰번호 변경하시면 여기 폰번호 변경을 하시는데, 포인트 변경해서 폰번호도 변경해야 되니까 웬만하면 변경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실구매자는 실구매자 꼭 넣어주세요. 여러분 자신이 계시죠. 이름은 꼭 해야지 그 이제 물품 주문할 때 그게 떠요. 정확한 정보를 입력을 해주셔야지. 그래서 넣어주시고, 생년월일 그 앞 6자리 넣어주시고, 아이디 또 넣어주시고, 아이디 변경하려고 할 때 있잖아. 이름하고 숫자. 그래서 성명 있죠. 성명 아이디. 이렇게 아이디 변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건 추천인 아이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이거는 회원 탈퇴고요. 회원 탈퇴는 정보란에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 탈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예, 로그아웃. 예, 로그아웃 누르면 로그아웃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 페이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이것도 기능이 되게 많네요. 이것도 기능도 많고. 처음에는 한 7, 8가지만 됐는데 이제 계속 고도화 시키다 보니까 기능들이 이제 현장, 저는 개인적으로 현장맨입니다. 현장에서 고객 모든 아이디어는 현장에 있다. 그리고 대표이사나 회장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한테 있냐면은 실제 운영자인 그 담당자인 캐셔나 이런 사람들, 또 고객들에게 있다. 그래서 현장과 또 현장에 맞게끔 이 프로그램이 고도화되고 쉽게 되어져야지만이 이게 이 프로그램이 좀 접목할 수 있고 쓸 수 있다. 그런 어떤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쭉 고도화를 시켜왔습니다. 예, 많이 업데이트 돼 있죠. 예, 그래서 요것만 해도 뭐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럴지라도 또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어떤 기능들이. 그래서 거기에 요구하는 사항을 좀 만들어서 계속 저희가 고도화 업데이트 시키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